수능의 십이 번 어, 아세트산을 이제 준비를 한대. 근데 아세트산의 몰농도가 A 몰농도래요. A 몰농도, 어, A 몰농도다. 그리고 가에서는 어, 그래서 다, 어, 다에서는 나에서 만든 수용, 그러니까 나에서는 X 밀리리터, 그러니까 가의 수용액이 X 밀리리터가 있었는데 물을 오십을 넣고 그 중에 삼십을 플라스크에 넣은 거야. 그리고 나서 페놀프탈레인 용액을 떨어뜨리고 그 다음에는 영 점 일 몰 농도의 수산화나트륨을 한 방울씩 떨어뜨려 가지고 중화 적정이 됐을 때 그때의 NaOH 부피 V를 측정해 본 결과 V가 Y 밀리리터였다. 그래서 A 몰농도 값을 X하고 Y로 이제 표현을 하라는 이제 그런 문제가 이제 된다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계산할 때 몰농도는 일 리터 혹은 천 밀리리터당 들어있는 용질의 몰수가 되잖아. 어, 그런데요. 그 다 지금 부피가 밀리리터가 됐기 때문에 얘네는 이제 리터로 바꿔주지 않고 그냥 어, 이 값들을 곱해줘도 동일한 결과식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제 어, 다시 한번 봅시다. 나에서 가의 수용액 X 밀리리터라고 했으니까 이 안에 들어있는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는 이제 몇 몰이 되냐? 어, 일가니까 엔엠브이, 그렇죠? 엔엠브이인데 일가 N, 그 다음에 M이 A, 그리고 부피가 X. 그래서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는 에이엑스. 원래는 정확하게는 에이엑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몰인데 어, 에이엑스 어, 몰이 이제 들어있다라고 어, 보셔도 되고요. 어, 그래서 얘를 어, 얼마에? 물에 어, 오십 밀리리터 수용액에 어, 얘를 넣었대. 그러면 오십 밀리리터 수용, 아, 수용액은 오십 밀리리터 안에 어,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가 에이엑스 몰만큼 들어있다 라고 볼 수 있고, 그런데 이제 다에서는 나에서 만든 수용액 삼십 밀리리터를 삼각 플라스크에 넣었대. 그러면 삼십 밀리리터 안에는 삼십 밀리리터 안에는 어, 오분의 삼 에이엑스 몰만큼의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가 이제 들어있을 거라고. 그래서 여기에 이제 뭘 집어넣은 거야? OH 마이너스를 집어넣는데 그 OH 마이너스는 영 점 일 몰 농도, 그리고 부피가 Y 밀리리터 있을 때 어, 중화점을 어, 나타냈다. 그러면 이때 중화점일 때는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의 양과 OH 마이너스 양이 어, 같겠지? 그러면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의 몰수는 오분의 삼 에이엑스의 몰이 되는 거고, 그러면 OH 마이너스는 엔엠브이로 계산하면 되죠. 그러면 일가의 어, 농도는 영 점 일, 그리고 부피는 어, Y 밀리리터다. 그러면 영 점 일 Y 몰만큼이 들어있다라는 이제 얘기가 된다. 그래서 이 값이 어떻다? 서로가 같다. 그러면 A는 최종적으로 계산하면 육 엑스분의 Y 값이 나와. 그래서 정답은 이제 이 번이야. 얘를 이제 정량적인 방법에 대해서 다시 설명해 볼게. 그러면 이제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하는 거야. A 몰농도라는 거는 A 몰농도라는 거는 어 천 밀리리터에 천 밀리리터에 어 A 몰만큼의 H 플러스가 들어있다는 거잖아. 아세트산, 아세트산 A 몰농도라는 거는 어 근데 얘를 이제 얼마만큼 X 밀리리터에 넣었대. 그러면 이때 에이치 쓰리 오 플러스의 양은, 즉 몰은 에이엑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몰이 되는 거죠. 진짜 정량적으로 계산하면. 그렇죠. 그러면 얘를 오십 밀리리터에 집어넣었다. 그러면 오십 밀리리터 안에는 어, 에이엑스 곱하기 십의 삼승 몰이 되는 거고, 거기에서 이제 삼십 밀리리터를 취했다라는 거는, 그렇죠. 삼십 밀리리터 분의 어, 오분의 삼 에이엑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 몰이 있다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 그럼 다시 한번 여기다 써볼게요. 공간이 안 되네. 어, 그래서 다시 쓰면 삼십 밀리리터 분의 오분의 삼 에이엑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어, 삼승 어, 몰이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뭐를 영 점 일 몰농도 엔에이오에이치 Y 미터를 집어넣은 거잖아. 그러면 이제 이 값은 어, 오분의 삼 에이엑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승이 되는 거고, 그리고 OH 마이너스는 영 점 일 곱하기 Y. 근데 이제 밀리리터를 리터로 바꿔주면 어떻게 해줘야 돼? 십의 마이너스 이제 삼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계산하다 보면 우리가 아까 이제 처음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밀리리터기 때문에 어, 십의 마이너스 삼승 값이 양변에 곱해줘야 되는데, 어차피 얘네들은 어, 약분이 되니까 그냥 있는 그대로 문제를 이제 풀어주면 어, 어, 문제는 답은 결론적으로 똑같다라는 거야. 그래서 답은 이 번이 돼야 돼.